이번 실험에서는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고 저항에 따라 변하는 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동테이프를 이제 사진과 같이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 어, 그림에 맞게 동테이프를 잘라서 붙여주세요. 어, 동테이프가 겹쳐지는 곳은 접지가 잘 되게 딱딱한 곳으로 이제 문질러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은 딱딱한 것으로 잘 문질러 주세요. 어, 이제 건전지 위치에 전지 끼우개 두 개를 방향에 맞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전지 끼우개의 전선을 꼬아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보고 건전지를 끼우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방향에 맞추어서 그림과 같이 맞추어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두 개의 전선을 꼬아서 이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동테이프를 발광다이오드가 있는 부분에 동테이프를 일 센티미터 길이로 이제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발광 다이오드의 긴 다리와 전직 끼우개에 연결된 전선을 어 이제 놓고 그 위에 또 동테이프로 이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때 어 다리에 어 긴 다리하고 짧은 다리를 여기 있는 별지에 그림에 맞게 이렇게 긴 다리, 짧은 다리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선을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동테이프를 이용해서 긴 다리와 여기 있는 전선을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 발광 다이오드의 짧은 다리와 일반 전선을 또 동테이프로 사진과 같이 이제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어, 이제 어, 발광 다이오드의 짧은 다리와 연결된 일반 전선 끝부분과 반대편 전직 끼우개의 전선 끝부분에 이제 동테이프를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서 반 접어서 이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선을 벗겨내고 이렇게 바늘을 접어줄게요. 반대편도 이렇게 어, 동테이프를 이용해서 만들어주세요.
이제 저항의 그 동그란 구멍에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항 두 개를 뒤에서부터 꽂아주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두 개의 저항이 있는데 뒤에서 송곳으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이렇게 뒤에서 안쪽으로 꽂아주도록 할게요. 어, 이 부분에, 어, 저항의 다리 부분에 동테이프를 이용해서 또 이제 고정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동테이프를 사 등분으로 잘라주고 다리 부분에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동테이프의 접지가 잘 안되면 전기가 안 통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어, 다 접착을 시켜주고, 어, 이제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각각의 저항 물체에 접지시켜서 발광 다이오드의 불빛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이때 동테이프의 접지가, 어, 잘 안되면 전기가 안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양손으로 꾹 눌러주면서 불빛을 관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꾹 눌러서 불빛을 관찰해 보도록 해요. 전기를 통했을 때 불빛이 작은 저항에 저항이 크다라고 쓰고 불빛이 더 밝은 저항에는 저항이 작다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저항이 어, 작은 쪽에 더 불빛이 큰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물체가 움직일 때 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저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행기가 날아갈 때는 반대 방향으로 공기 저항이 작용을 합니다. 저항은 이렇게 움직임을 방해하는데 물체뿐만 아니라 열이나 전기의 이동에서도 저항이 존재를 합니다. 전기의 흐름에 대한 정, 저항을 전기 저항이라고 하고 전기 저항이 크면 전류가 잘 통하지 않아서 전기 전도율이 낮습니다.